네, 아이고 안녕하세요. 3일이 아, 감사합니다. 어디 계십니까?
제 동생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머!
<laughs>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? <laughs> 예, 3일이었던 이아진입니다. 낙원을 관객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기까지 이제 리딩부터 많은 과정이 있었는데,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 모두 너무 사랑하면서 만들었고요. 아까 언니가 다 말했다시피 정말 저희 무대 위에 있는 배우들은 또 물론이거니와 무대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낙원을 위해서 열심히 상주해 주시면서 공연을 완성시켜 주신 우리 감독님들, 그리고 이제 분장 선생님, 조연출님, 사랑해요. 여러 선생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 끝까지 완주할 수 없었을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리해 주시지 않았다면 낙원이라는 공연은 마침표를 찍을 수 없었을 겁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까 언니랑 잠깐 퇴장해서 얘기했는데 박수를 막 크게 쳐주시고 환호성을 질러주시는데 갑자기 찡한 거예요. 그 1초에 무언가 우리가 부디 관객 여러분들께 잘 닿았으면 좋겠다 했던 게 답을 받은 것 같아서 마지막 공연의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들께 제가 더 힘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언니 말한 대로, <laughs> 언니 말한 대로네요. 네, 이제 낙원이라는 게 이제 후련하다 하하호호 이게 아니라 이제 찡하게 안고 가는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마음도 우리가 오늘을 살기까지 그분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던 거니까 이 찡한 힘으로 여러분 우리 잘 살아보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